네, 신임, 서울 도심의 잇따른 싱크홀 발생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최근 연희동을 비롯해 종로 5가, 강남구 역삼동 등 도로 침하 사건이 발생하면서 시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는데요. 서울시는 그동안 장비를 이용해서 도로 점검을 해왔으나 감지 범위가 짧아서 깊은 곳의 싱크홀 징후까지는 감지하지 못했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네티즌들은 서울의 과도한 졸속 공사가 싱크홀 발생을 촉진시켰다, 또는 이제라도 수도권 집중 현상을 완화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싱크홀에 대해서 신인님 고견이 궁금합니다.
우리 전쟁 이후에 서울은 급격히 만들어지면서 그 당시 자재가 안 좋아. 그 당시 KS가 지금 KS하고 다르단 말이야. 그 당시 자재가 안 좋은 걸로 대부분 돼 있잖아. 그래서 서울을 뜯어고치기가 힘드니까 강남을 만든 거야. 강남을 만들어서 강남에는 하수관이 그래도 좀 괜찮아. 강남 쪽은. 그래도 물은 넘쳐. 싱크홀은 안 일어나는데. 왜 우리 강북은 이게 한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하수관들이야. 수도 파이프도 마찬가지야. 강남은 나중에 우리가 만들었어. 계획적으로. 계획적으로 나중에 만들다 보니까 강남은 수도 파이프도 뭐 다 좋아요. 강북은 어떻게 돼 있나? 6.25 사변 이후 거야. 그럼 이거 다 교체하려면 어마어마한 예산이 들어. 배수관도 마찬가지고 수도관도 마찬가지야. 노후됐지?
예.
빌딩들도 노후되고 강남은 전부 새로 지은 빌딩이야. 그러지?
네.
그렇기 때문에 서울의 이 노후된 거는 예산 때문에 다 바꿀 수가 없어. 그 단계적으로 하고 있는 거야. 응? 계획을 세워서 연차별로. 그러니까 싱크홀 피해는 계속 있는 거지. 그럼 좀 더 좋은 기계를 가져와서 체크해야 돼. 그리고 수도구에서도 물이 새는 걸 알아요. 밤에 늦게 계량기가 막 정신없이 돌아간다. 그럼 그 전부 수도 자체, 수도국 자체에서도 어느 지역에 물이 저렇게 밤에 웬일로 저리 많이 나와요. 그 밑에 배관이 새고 있는 거예요. 누수가 되고 있지. 그거를 좀 더 앞으로 첨단화해야 돼. 장비를. 그래서 사전 예방해야 돼. 운전하고 가다가 없어져 버려. 죽어버려. 그지?
예.
그러니까 그건 이 국가의 돈하고 연관이 있어. 예산하고. 수도하는데 전 예산을 쓸 수는 없잖아. 어? 그러니까 부분적일 수밖에 없다고. 요까지는 새거로 했는데 저기는 썩은 거야. 그러면 새거 안 만큼 썩은 게 빨리 터져.
새거 한 것이 수압이 잘 나가니까 오래된 거 못 고친 쪽은 터지는 거야. 맞아, 맞아. 아주 이게 묘하다니까. 그래서 막 새 걸로 해 나가면 노후된 데는 터지기 시작해. 그렇지 않겠나? 걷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를 계속 탐지하는 수밖에 없다. 탐지하면서 아주 안 좋은 상태 쪽은 빨리빨리 체크해야 돼. 알았지?
예.
오케이. 모르는 게 우리가 있을 수가 있겠나? <laughs> 그래서 프랑스가 제일 잘 돼 있는 게 하수도, 수도, 이게 잘 돼 있어. 지하에 그냥 차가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하수도가 넓어. 프랑스가. 그렇잖아. 영화에도 간혹 나오지. 영화에도. 땅속으로 막 도망가고 하수도로 도망가고 막 그래. 첩보 영화에 보면. 그런 게 있잖아. 거기는 땅속에만 들어가도 도망을 다녀. 어? 갱도가 굉장히 넓어.
아, 맞습니다.
어? 많이 나와. 프랑스는. 뭐, 그러니까 그 도시를 아예 계획적으로 그렇게 만들었다. 근데 우리 서울은 안 그래. 어? 산이 많잖아. 막 암반을 막 뚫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 옹기종기 되어 있는 거야. 응? 알겠지?
예.
프랑스는 산이 하나도 없어. 그냥 직선으로 그냥 장방향으로 해가지고 착착착착 물이 나가게 하수도가 착착 빠지게 돼 있으니까 전부 세느강으로 직행이야. 알았지?
예.
오케이. 오늘 온 분들 레벨 5무, 레벨 20무 들어가라. 이 영상 보는 시청자 레벨 10무 들어가라.